안녕하십니까. LabVIEW를 처음 시작하시는 거나 아니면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이렇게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데이터를 logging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데이터 logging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윈도우 OS가 자, 화면 보기가 활성화돼서 중간에 데이터 logging이 안 된다. 그래서 프로그램적으로 주기적으로 마우스를 움직이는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하면은 가능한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분께는 이전 강좌에 마우스 이벤트는 아니지만 키보드 이벤트를 user32.dll을 이용해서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 한 적이 있었고, 이와 유사하게 마우스 이벤트에 대해서도 user32.dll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를 사용하셔가지고 이벤트를 프로그램적으로 발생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user32.dll 를 이용을 해서 자, 마우스 시뮬레이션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abVIEW 같은 경우는 자, DLL 파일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를 불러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연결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아래에 library and 실행 파일에 라이브러리 함수 호출 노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함수 호출을 이용하셔가지고 user31.dll 파일 path를 잡아주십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것과 같이 user32.dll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OS에서 제공하고 있는 DLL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파일을 불러오신 다음에 함수 이름을 자, set cursor pos, 그러니까 포지션의 약자죠. 그래서 이 관련된 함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마우스 커서의 XY 좌표로 이동을 하게끔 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의 원형을 보시게 되면은 자, return은 자, void형이고 그러니까 반환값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set cursor position, 그 다음에 함수 입력으로는 자, 정수 타입 32bit 정수 2개, argument 1번과 2번인데 그게 각각 x, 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함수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마우스에 대해서 왼쪽 버튼이나 오른쪽 버튼을 이제 클릭하는 이벤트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함수 이름은 자, mouse_event가 되겠고요. 함수의 원형은 마찬가지로 return 데이터는 이제 void형으로 반환할 데이터는 없는 거고, 마우스 이벤트에 여기서는 이제 보면은 입력 파라미터가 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dw flags라고 하는 값이 중요한데요. 이 값이 어떤 값이냐에 따라 가지고 마우스 이벤트가 발생하는데요. 자, 이 관련된 거는 여기 이제 코드상에 보시면 제가 주석으로 처리해 놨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제가 왼쪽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와 이제 클릭을 해제했을 때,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클릭했을 때하고 클릭을 해제했을 때 해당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w flags에 관련된 값을 인가를 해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hexa로 02라고 하는 값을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효과가 나겠고요. 04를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 클릭을 해제하는 효과가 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실습할 프로그램의 UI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front panel 같은 경우는 자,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내가 인가하기 위해서 X 포지션과 Y 포지션을 입력받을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드 같은 경우는 자, 열거형 컨트롤로 해서 자, left, down, up, 그 다음에 down, up 이 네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실행 주기라고 해가지고 지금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코드는 두 개의 while 루프가 이제 병렬 루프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while 루프는 사용자의 이벤트를 처리하는 루프가 되겠고요. 이 아래쪽 같은 루프는 polling 방식으로 계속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start라고 하는 값이 boolean 값이 참이 되면은 그때 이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이 set이라고 하는 boolean 값이 boolean 컨트롤이 자, 여기서 property 노드의 값 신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벤트를 발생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et이라고 하는 값에 자, 값을 참으로 함으로써 이벤트를 발생시켜 준다는 거죠. 그런데 실행 주기 같은 경우는 이 start 값이 참일 때 이 실행 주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실행 주기를 초 단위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림 함수 입력으로는 실행 주기 값에 곱하기 1000을 해서 인가를 해주기 때문에 이 기다림 함수는 입력 단위가 millisecond입니다. 그래서 이제 곱하기 1000을 해준 거죠. 그래서 실행 주기를 초 단위로 인가를 해준 게 반영이 돼서 자, start 값이 참이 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실행 주기를 5초로 했다. 그러면 5초마다 한 번씩 이 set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 값에 참을 해주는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위에 이벤트 처리하는 루프에서 이 set이라고 하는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 관련된 값을 not을 시켜서 다시 거짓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라이브러리 함수 호출 노드 두 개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또 이동한 다음에 마우스의 왼쪽 버튼이나 뭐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거나 해제하는 이벤트를 발생시켜 주도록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코드는 이렇게 설명드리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습할 코드 양이 제법 많기 때문에 제가 사전에 자, VI 파일을 어느 정도 만들어 왔는데요. 우선 자, front panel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front panel은 제가 미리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 보면은 데이터 타입은 long이죠. Integer 32 long 데이터 타입의 두 개와 그 다음에 모드. 그래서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열거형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르시게 되면은 left down, left up, right down, right up 이렇게 네 가지 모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실행 주기를 초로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아래 while loop의 이제 loop count 값을 제가 표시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하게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자, 동작을 하기 위해서 boolean 컨트롤 start를 만들어 놨고요. 자, 그러면은 관련된 코드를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자, 함수 팔레트를 하나 불러오신 다음에 자, while loop를 우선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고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자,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된 예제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종료하기 위한 종료 버튼을 따로 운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종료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패널 닫기 가지고 종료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케이스 테두리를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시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 EVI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EVI 선택하시고 패널 닫기 물음표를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십니다. 그러시게 되면 이제 버림 물음표가 나오는데요. 이 관련된 값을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참으로 해줍니다. 참으로 해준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VI를 종료할 때 이 VI가 완전히 닫히지 않게 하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은 연결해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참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연결이 되지 않는 부분은 자, 거짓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뭐 간단하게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신 다음에 자, X를 누르면 이렇게 패널 닫기를 하게 되는데 VI가 완전히 종료되지는 않겠죠. 자, 그리고 이왕 한 김에 자, VI property에서 자, 윈도우 모양에서 자, .vi를 지우고 마우스 시뮬레이션 하게 하겠고, 자, 사용자 정의 체크하신 다음에 제 동영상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이제 많이 이제 익숙하시겠죠. 그래서 관련된 것들을 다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좀 더 dialog가 좀 깔끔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자, 마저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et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이지 않는 부분에다 제가 배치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exit 같은 것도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 제가 배치를 해놨습니다. 자, 기계적 동작 특성을 보시게 되면은 놓을 때 스위치고 exit도 마찬가지로 놓을 때 스위치로 제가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set이라고 하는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제가 이벤트를 처리하겠다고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 관련된 값이 자, set이라고 하는 컨트롤을 안에 넣어 주시겠고, 자, 여기서 자, 생성에 자, 상수의 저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하셔 가지고 쓰기로 변경하시고, 자, boolean에서 not 함수를 이용하셔 가지고 이 값이 참이 되면 바로 저는 거짓으로 업데이트를 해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주겠고요. 자, X 포지션하고 Y 포지션 입력 컨트롤 값을 불러오시겠고, 자, 이제 여기에서 연결에 자, 라이브러리 and 실행 파일에 라이브러리 함수 호출 노드를 불러오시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라이브러리 이름 경로를 이제 불러오시게 되는데요. 자, 보통 보면은 윈도우 OS 같은 경우는 자, Windows C 폴더에 Windows 폴더에 시스템 32 폴더에 이제 여기에 DLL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user32.dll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나옵니다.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경로가 잡히시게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자, 함수 이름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set cursor, 자, cursor position이죠. POS. 자, 이렇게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Win API로 저는 호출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잘 안 보이니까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함수 원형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환 타입은 자, void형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하신 다음에 자, argument 1번 같은 경우 숫자형이고, 자, 부에 있는 32bit 맞고요. 자, argument 2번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자, 맞춰졌죠. 확인 누르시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관련된 부분에 자, 제가 여기는 주석으로 set cursor pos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입력으로 자, x값 argument 1번, 그 다음에 argument 2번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이 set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이 이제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 XY 포지션으로 이제 커서를 이동해 주는 효과가 있겠고요. 자, 이거를 하나 또 복사를 할게요. 복사를 해가지고 자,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마우스 이벤트를 불러오겠습니다. 마우스. 자, 됐네요. 자, 그리고 파라미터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파라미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걸 좀 보시게 되면은 우선 반환 타입은 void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이름 바꾸겠습니다. dw flags라고 하겠고요. 숫자형이고 integer 32bit 맞고, 다음은 자, dx라고 하겠고요. 32bit이죠. 그 다음에 또 추가하신 다음에 이번엔 dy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하신 다음에 dw data라고 하겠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호 없는 32bit입니다. 부호 없는 32bit으로 하겠고, 또 추가하신 다음에 dw extra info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부호 없는 32bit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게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 하실 건 뭐냐면 이 모드 값에 의해 가지고 입력을 좀 넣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모드를 불러오시겠고요. 자, 케이스 구조를 이용하셔 가지고 자, 케이스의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자, 모드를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자, 케이스 구조는 항상 처음에는 두 가지 케이스만 표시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모든 값에 대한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각각의 케이스에 대해서 값을 인가해 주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석으로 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left down 같은 경우는 hexa로 0x02라는 값이고요. left up이라고 하는 거는 0x04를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right down 같은 경우는 0x08이고요. 그 다음에 right up 같은 경우는 자, 0x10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숫자형에서 자, 숫자형 상수를 하나 불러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display format에서 자, 16진수로 표현하겠다. 그 다음에 최소 필드 폭을 두 자리로 하겠고, 자, 좌측을 제로로 채우겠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라벨에 hexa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left down 같은 경우는 0x02죠. 그래서 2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관련된 값을 여기 dw flags에 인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값들에 대해서는 다 0으로 채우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보시는 것처럼 부호 있는 32bit이 있고 또 부호 없는 32bit이 있죠. 그래서 생성에 자, 0으로 설정할 때도 따로따로 좀 데이터 타입을 맞춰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하나 복사하겠고, 자, left up 같은 경우는 4죠. hexa로 4죠. 그래서 관련된 값을 복사해서 연결해 주시고요. 자, right down 같은 경우는 8입니다. 그래서 8을 넣어 주시고요. 자, right up 같은 경우는 10이죠. 그래서 관련된 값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set이라고 하는 값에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 처리하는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기능을 수행하는 루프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능을 수행하는 루프도 이제 하나의 while 루프로 운영을 하겠고요. 자, 기능을 수행하는 루프는 polling 방식으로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 카운트 값을 여기 while 루프의 루프 반복 터미널에 연결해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exit 값을 자, while 루프의 정지 조건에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tart 값이 참인지 체크를 해가지고 자, 케이스 구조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set이라고 하는 것에서 property node의 값 신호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start 값이 참이면은 이 관련된 값을 자, 참으로 해서 이벤트를 발생시켜 주겠다는 코드를 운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실행 주기도 이 start 값이 참일 때 자, 수행 주기를 실행 주기를 자, 반영하도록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while loop 안에는 타이밍 함수를 항상 넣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형에서 곱하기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실행 주기는 초기 때문에 이거를 곱하기 1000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1000을 곱해주고 관련된 값을 기다림 함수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start 값이 거짓일 때는 저는 값을 1로 해서 1초마다 한 번씩 polling하도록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코드를 좀 최적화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위로 좀 올릴게요. 위로 올리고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 exit라고 하는 거는 내부적으로 쓰는 boolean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패널 닫기 할 때 이 exit 값을 저는 자, property node를 이용해서 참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생성에 상수하셔가지고 참으로 해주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에 의해서 이 아래 while loop가 또 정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 관련된 값을 자, while loop가 정지되고 난 다음에는 다시 거짓으로 해주셔야지 다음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때 이 아래 while loop가 정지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런데 자, 코드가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초기 값을 저는 설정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초기 값 중에 하나는 자, 마우스의 XY 포지션 정보를 제가 초기 값을 줄 겁니다. 그래서 property node에 자, 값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X하고 Y 포지션을 다 500으로 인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Y도 자, property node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관련된 값들을 다 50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생성에 자, 상수로 하신 다음에 500으로 인가를 해주겠고요.
자, 다음에 이제 모드라고 하는 값도 제가 처음 시작할 때 left up으로 실행이 되도록 설정이 되도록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드도 자, 여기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고 생성에 자, 상수하신 다음에 left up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 주기 같은 경우도 5초로 디폴트로 하겠습니다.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관련된 값을 제가 5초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에 상수해서 5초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실행하는 상태에서 스타트를 누르겠습니다. 지금 XY 포지션은 500으로 했고, 그 다음에 그 마우스 이벤트는 left up으로 했습니다. 자, 누르겠습니다. 자, 지금 마우스가 자동으로 이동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카운트 값이 지금 일씩 증가되고 있죠. 자, 마우스가 또 바로 자기가 자동으로 이동이 됐죠. 위치를 제가 이렇게 옮겨 놓으면은 본인이 이제 500 by 500 위치로 마우스가 이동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라이브러리 함수 호출 노드를 이용을 해서 user32.dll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마우스의 포지션을 위치 변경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프로그램적으로 이제 뭐 윈도우 OS의 화면 보호기가 이게 자꾸 이렇게 활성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마우스를 클릭하는 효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